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독립이라는 거 들어봤어요?
독립운동! 예!
혼자 사는 거예요?
어른이 되면 독립하고 싶어요?
저는 평생 엄마 아빠랑 같이 살 거예요.
나는 좀 좋은 집에서 살아보고 싶어.
1층에는 뭐 요리함, 2층에는 영화관 같은 곳.
그리고 면담이.
아, 나 그리고 바다, 풍경 앞에서 살면 진짜 좋겠다.
한강.
평생 엄마 아빠랑 같이 살 거예요. 오늘의 미션!
오늘의 오늘 하루 어른이 되어 내가 살 집 구해보기!
오늘 하루 어른이 되어 내가 살 집 구해보기! 우리끼리 혼자 집에서 사는 거 아니야? 근데 돈은? 우리가 돈이 없잖아.
어? 집은 많이 비싼데.
나 지금 모은 용돈이 2만 원밖에 없어.
나는 4만 원이야.
이만한 집도 못 살걸? 근데 우리끼리 집을 어떻게 구해?
아, 잠만.
그래서 부동산 정보를 알려줄 노트북을 준비했습니다.
전화로 먼저 하지 말고
직접 하래, 직접. 집 볼 수 있는 앱이 많잖아. 근데 직접 보는 게 더 낫긴 하겠다.
월세 보증금이
뭐? 뭐?
잘못 봤을 거야.
우리는 잘못됐다.
우리 눈이 좀 잘못됐나 봐.
서울 및 수도권의 경우 많게는 5천,
5천만 원에서 1억
1억. 우리 돈 얼마 있지?
6만 원.
근데 피디님, 저희 예산이 어떻게 되나요?
보증금은 저희가 내드릴 거예요.
보증금!
하지만 월세를 낼 돈은 문제를 풀어야만 가져갈 수 있어요.
안 돼!
문제 도전!
문제 도전!
수도세, 전기세 이런 요금들을 통틀어서 뭐라고 할까요?
범수, 공과금.
공과금? 정답입니다.
우와! 어떻게 알았어?
그냥 말이 들어갔어!
20만 원 도전!
도전!
집을 구하고 나서 가장 먼저 가야 할 곳은 어딜까요?
시은! 원래 사는 집?
원래 사는 집은
기억이 날 듯 말 듯.
뭐냐. 시청, 주민센터, 구청. 이거 셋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나는 주민센터인 것 같아. 엄마가 이사하고 나면 주민센터 가야 된다고 들은 것 같은데. 시은! 주민센터!
정답입니다.
와! 나 맞췄어!
김미머니 20만 원. 30만 원!
30만 원 도전!
도전!
이 전세와 월세의 차이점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알긴 아는데 설명을 못하겠는데.
월세는?
월마다 내는 거.
전세는 뭐지? 월세는 알겠는데.
자, 이대로 30만 원 포기인가요?
No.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범수. 전세는 제가 돈을 맡기고 달마다 돈을 안 내도 돼요. 근데 월세는 보증금을 조금 싸게 사고 대신에 월마다 돈을 내야 돼요. 맞나요?
맞는 것 같아.
정답입니다.
그럼 우리 60만 원으로 부동산 가서 집을 알아볼 수 있겠다. 근데 우리도 싼 집 구하면 어떡하지? 남은 돈은 어떻게 해요?
오시윤, 김범수 출연료에 포함시켜드릴게요.
싼 거, 싼 거.
무조건 싼 거 하고 우리 남은 걸로 맛있는 거 사 먹자. 집 보러 부동산으로 가자!
집 보러 부동산으로 고고! 대박.
와, 야 진짜.
와, 진짜 엄마 아빠 없이 와.
야, 여기가 부동산이야?
우와.
안녕하세요. 집 보러 오셨어요?
네.
네, 저는 공인중개사 한철수라고 합니다.
아, 네. 저희가 그 자취할 집을 보러 왔는데 돈이 저희가 60만 원.
보러 왔는데 환기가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학교나 병원, 그리고 학원이 가까웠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볼 수 있는 집 있을까요?
이런 거가 다 갖춰져 있는 데는 조금 가격이 나가는데,
야, 여기 방도 넓고 괜찮은 것 같아.
12평.
12평.
잠깐만.
방도 두 개나 있고. 80만 원?
에헤이.
이건 안 되겠네.
이 집은 가구가 새로 들어왔고요. 벽지도 이번에 새로 도배했어요.
투룸이, 응? 월 72?
70이면 애매하긴 한데
한번 보러 가고 싶다.
그리고 다음 집은 남향이라서 햇빛이 되게 잘 들어와요.
좀 색깔이 좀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나는 그래도 알록달록한 게 좋긴 해.
차라리 알록달록한 게 좋으면 옆에까지 좀 색깔 있고 그런 게 나은 것 같아.
맞아.
다음 집은 여기도 방이 두 개거든요. 여기는 괜찮은데 반지하예요. 반지하 괜찮으세요?
좀 춥긴 하겠다.
약간 환기가 잘 안 될 것 같지 않아?
근데 난방이랑 물이 되게 잘 나와요.
똥군 싼 데가 있나? 어?
여기가
65.
65만 원.
네, 가구들이 이번에 다 새로 들어왔거든요.
기본 옵션인가요?
네, 세탁기랑 전자레인지랑 가스레인지랑 이제 이사 오실 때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좋죠.
오?
저는 추천드립니다.
우리 돈까지 하면은 66만 원이니까 딱 10,000원 남아.
약간.
우리 둘이 5천 원씩 나눠 가지면 돼.
오케이. 그리고 맛있는 거 사 먹으면 돼.
가지고 계신 돈에 맞는 시세에 집들이 있거든요. 직접 보시는 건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집 보러 가자!
그러면 집 보러
저쪽에 있는 집 볼 건데 월세가 55만 원이고요.
오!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우와.
방은 좀 좁은데 바로 앞에 학교도 있고
여기 싱크대 물 틀어볼까? 와우! 이게 가장 세게. 물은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
환기도 나쁘지 않아서 창문도 한번 보실래요?
야, 여기가 초등학교야.
아, 일단 지각할 일은 no no.
야, 근데 너무 좁은 것 같아. TV도 없잖아.
와, 친구들 초대하는 거 꿈에도 못 꾸겠다. 와, 파리나, 예.
응.
근데 여기 1층이니까 뛰어도 되는 건가요?
지하에도 사람들이 살고 계셔가지고 뛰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안 돼. 엄마가 막 집에서 못 뛰게 하잖아. 그러니까 혼자 설레 막 뛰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아쉽다. 그게 좀 아쉽다. 다른 집도 60만 원으로 볼 수 있는 집 있을까요?
네.
야, 쉽지가 않다, 서울에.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랑도 굉장히 가까워요.
우와!
그 버스 정류장 있죠?
네!
우와, 바로 편의점이야.
그쵸?
와.
엄마랑 같이 안 사니까 밤에 라면 먹고 막 과자 4개 사가지고 혼자 다 먹고. 평생 엄마 아빠랑 같이 살 거예요. 우와, 아까 집보다 훨씬 넓어.
오.
그쵸?
진짜 좋다. 이거 깨끗해, 그리고.
여기 옵션들이 새로 맞춰가지고 새 거여서 따로 준비하실 필요는 없어요. 세탁기도 있고 인덕션도 있고.
잘 빠져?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환기가 되게 잘 되는 집이에요, 여기가.
야, 변기물 좀 내려볼까? 보자. 아주 굿. 야, 이 집 마음에 드는데? 두 개는 아쉬우니까 한 개만 더 볼까?
3개 정도 봐야지 고를 수 있지 않을까?
한 군데 더 볼 수 있나요?
63만 원짜리 집이 있는데 거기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가 오르막길을 올라갈 수 있을까?
언덕인데? 하.
그래도 운동도 되게 좋지 않아요? 네?
아, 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계단이 좁아.
조심조심.
가팔라. 잠깐만. 아, 근데 옥상 있네? 오,
헐.
야, 생각보다 좋다. 이거 방도 있어. 야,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야, 물도 한번 틀어볼게. 와, 물 장난 아니.
오! 아니, 이런 데가 있다고? 나 여기서 살고 싶다.
인테리어 해놓고 살고 싶. 겨울에는 여기 옥탑방이나 춥지 않아요?
아무래도 조금 춥긴 한데 그래도 여기 옥상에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친구들이랑 파티도 할 수 있고 밤에 별도 볼 수 있고.
채광과 통풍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야! 이거 바퀴벌레 트랩 아니야?
아무래도 옥탑방이다 보니까는 벌레들이 조금 자유롭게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아, 아니, 여기 끈적끈적!
나 모든 게 다 벌레 같아. 이거는 다 좋은데 좀.
아, 진짜 고민된다.
그러니까 집 고르는 거 쉽지 않아.
아우.
세 개 중에서 고르면은 이 집?
네.
네! 내 집은,
친구들이랑 여기에서 막 하하 막 이러고
<laughs> 그럼 이 집 가격이 63만 원인데 괜찮으세요?
우리 돈까지 합치자.
네!
이 집으로 할까요, 그럼?
네!
네, 이 집으로.
이 집으로 결정!
오늘 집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집 고르기 어려웠어요.
진짜.
쉽지 않았어요.
처음 집은
작아가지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번 집을 갔는데 이번 집은 깨끗해요.
좀 넓어서
심플하고. 그래서 여기를 왔는데 천국이에요.
너무 좋아. 이 파티 공간이 잡지에 나오는 집은 얼마일까?
난 여기 좋다. 내가 원했던. 제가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작성한 체크리스트.
그리고
도면. 매우 매우 지저분한 도면.
우리 집 이사 갈 때도 엄마 아빠 대신 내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정답!
어른 되면 돈이 더 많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더 비싼 집.
난 진짜 이제부터 열심히 딱 공부하고 그다음에 취직해서 돈 많이 벌고 좋은 집에 가는 게 로망이야. 뭐 좋은 집이라고 하면은 요서빌딩?
오늘도 미션 완료!
오늘도 미션 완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집이다 가자!
그러면 안녕! 우리 집이다! 가자!
고민 상담해드립니다.
고민 상담 해드립니다.
여기가 어른이 상담소인가요?
이러니까 돈이 없는 거야.
먹고 싶은 걸 다 먹고 사고 싶은 걸 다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저희도 직장 생활 해봤었는데
이런 미래가 되도록.
저희 오늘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